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학교생활 잘 하셨나요? 마이린은 이제 중학교에 적응해가고 있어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이제 주말이잖아요. 마이린은 내일도 정말 즐거운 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내일은 특별히 이 트레이닝복을 입고 하루 종일 살아볼 거예요. 마이린이 중학교 올라가더니 교복만 입고 영상을 찍는다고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는데요. 사실 교복 다음으로 제일 많이 입는 옷이 바로 이 트레이닝복이에요. 피부처럼 딱 좋아요. 딱 편해요, 진짜. 내일은 학원 갈 때부터 축구 가고 방방 가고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 집에 갈 때까지 하루 종일 이 옷을 입고 생활할 겁니다. 내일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가벼운 트레이닝복에 맞춰서 신발도 가벼운 걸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요 가벼운 신발 슬리본도 내일 학원 갈 때 신을 계획이에요. 내일 주말 일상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여러분의 주말 일상은 어떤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제 잠자리에 들게요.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
리나, 준비하고 학원 가야지. 응, 엄마가 식빵이랑 계란 해줄게. 알았지? 어, 근데 너 뭐 입고 자는 거야, 리나? 츄리닝을 입고 자는 거야? 리나, 진짜 일어나야 돼, 이번에는. 그만 자고 얼른 일어나. 아이고, 피곤해. 야, 왜 츄리닝 입고 잤어?
방에서, 방에서 입고 있었어, 엄마.
어, 알았어. 얼른 일어나.
어,
지금 옷 다 돌아갔어, 리나.
그래.
어.
지금 몇 시야?
지금 여덟 시 십삼 분. 리나, 얼른 밥 먹어야지.
어, 수학 안 가기 싫어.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해? 피곤하구나.
어,
최대한 늦게 깨운 건데.
아, 그래.
얼른 먹기 시작. 리나, 울지 마. 야, 머리 막 털지 마, 음식에다가.
아, 너무 졸리다.
어, 오늘 하루 종일 입고 갈 바지인데 여기에 노른자를 흘렸어요. 다행히도 물티슈로 닦으니까 잘 지워지네요.
리나, 자켓 입고 가. 오늘 날씨 쌀쌀해. 이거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다?
오, 어, 두 겹이네?
따뜻해, 리나. 어.
오, 신기하다.
안에도 잠그고, 밖에도 잠그면 미세먼지도 차단돼, 리나.
미세먼지가 차단된다고?
음.
와, 미세먼지 진짜 신기하다, 이것도.
음. 이제 준비 다 됐으니까 얼른 출발하면 되겠다.
알겠어. 미세먼지 차단 완료! 그럼 바로 학원 갔다 올게요.
어, 열심히 하고 와.
알겠어. 아, 밖에 나오니까 좋다. 아침에는 너무 졸려서 눈을 뜰 수가 없었는데 밖에 나오니까 기분이 좀 상쾌하네요. 역시 밖에 좀 나와서 걸어야지 잠이 좀 깨는 것 같아요. 오늘은 재미난 일이 진짜 많이 있는데요. 일단 지금 학원에 갔다 오면은 좀 이따 축구 교실에 가고요. 그리고 방방 갔다가 크리에이터 집에 놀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미난 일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완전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또 츄리닝을 입으면 편의점에 가져와줘, 여러분. 츄리닝은 편의점이죠. <laughs> 네, 이렇게 불닭 부셔부셔하고 바나나 우유 사왔어요. 이거를 학원에서 먹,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여러분, 제가 편의점에서 물건을 샀는데 그 사이에 친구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친구가 카메라를 많이 어색해합니다. 너 왜 늦었어?
늦잠 잤어.
아, 늦잠. 맨날 늦잠 자요. <laughs> 어, 이제 학원 거의 다 왔다. 역시 저는 학원 갔다 올게요. 안녕. 학원 갔다 오자마자 제가 바로 숙제를 하고 있어요. 착한 어린이죠? 사실은 빨리 숙제하고 게임하려고 숙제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 마이린 마우스 돌려주세요 이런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서 여러분이 좋아요를 만 개나 눌러주셨어요. 그래서 마이린이 마우스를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영상 안 보셨다면 한 번씩 꼭 봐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와, 상대 너무 잘한다. 아, 이렇게 죽네 이게.
리나, 라면 다 끓였어. 먹자.
어, 그래.
너 몇 분 있다 올 거야?
어, 나 금방 갈 듯.
라면 퍼진다, 너 이제.
어, 알겠어, 알겠어.
엄마 먼저 먹고 있을게.
어, 빨리 라면 먹어야겠어요. 어, 여기까지 라면 향기가 느껴져요. 어, 빨리 가야지. 라면 진짜 맛있겠다. 이런 계란도 있고 떡도 있고 면까지. 와, 너무 맛있겠다. 제가 오늘 츄리닝을 하루 종일 입을 거니까 라면을 흘리지 않고 잘 먹어야 돼요. 아, 뜨거워. 어, 라면이 먼- 엄청 뜨거우니까 계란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한번 제가 안 깨물어 볼게요.
주르륵, 노른자 주르륵. <laughs>
어? 어.
입 될 뻔 했는데 안 됐습니다.
발음이 안 돼.
이제 외출하기 전에 잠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야! 짜짜짜짜짜! 오케이! 일 등 했어요.
게임 그만해.
어, 아, 알겠어. 아, 제가 완전 극적으로 지금 일 등을 해가지고, 아, 정말 좋았습니다. 짜릿하네요. 오늘 날씨가 진짜 오락가락해요. 제가 아까 게임할 때는 눈이 오다가 지금은 햇빛이 쨍쨍하네요. 날씨가 왜 이럴까요? 다행히도 지금은 날씨가 정말 좋아서 축구하기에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리나, 나갈 준비 다 했어?
어, 웨이스트백에 다 싸놨어.
물이랑 폰이랑 챙겼어?
어, 안에 보면은 물이랑 폰이랑 어, 다 챙겼어.
리나, 신발 바꿔 신고 가.
알겠어.
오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이거는 엄마가 줄넘기용으로 사주신 신발인데 이게 탄성이 엄청 좋아서 줄넘기 할 때 좀 더 높이 뛸 수 있대요. 그래서 그런지 달릴 때도 더 잘 달려지는 것 같아요. 고고!
와!
와, 개 잘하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편집하지 마! 편집하지 마! 편집하지 마! 알았지?
알았지?
알겠어. 알겠어.
편집하면 형아 난 다음 주 만났어. 혼날 거야.
알겠어.
편집하지 마, 알았지?
알겠어.
내가 꼭 볼 거다.
알겠어. 야, 갑자기 도망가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열심히 축구하니까 목이 마르네요. 아, 진짜 시원하네요. 그럼 이제 또 놀러 가볼까요? 어고! 오늘 츄리닝만 입고 다니려 했는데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하네요. 제가 나올 땐 또 맑다가 갑자기 또 바람이 엄청 세차게 불고 이게 무슨 날씨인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운동하고 나니까 굉장히 기분이 뭔가 상쾌하네요. 여러분, 지금 바운스 트램폴린에 놀러 왔는데요. 여기서 소피아 누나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또 재미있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놀아볼까요? Go go! 여러분, 소피아 누나가 덤블링을 진짜 잘하네요. 빨리 놀아라.
잘 먹겠습니다. 우와.
엄청 맛있어 보여요.
곤드레밥, 곤드레밥.
곤드레, 곤드레, 곤드레.
와, 너무 맛있어. 엄마, 너무 맛있어.
많이 먹어, 누나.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좀 남긴 했지만 두 그릇 클리어했습니다. 어, 맛있긴 진짜 맛있네요. 요즘에 한 그릇 이제 다 먹기 시작했는데 오늘 두 그릇을 다 먹었어요. 갑자기. 뭔가 뿌듯하네요. <laughs> 여러분 지금 소피아 누나가 준비하는 슬라임 카페에 왔는데요. 완전 멋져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
여기 다 최신 거밖에 없어.
와, 여러분 토핑 보세요. 토핑 진짜 많다. 오. 우와, 여기 제가 옛날에 한번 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그냥 텅 비어있었는데, 야, 지금은 엄청 멋지네요. 우와, 대박. 여러분, 여기에 무대도 있어요. 제가 나중에 여기 한번 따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좋네요. 여러분, 지금 소피아 누나 집에 놀러 왔어요. 이렇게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인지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많이 무겁네요. <laughs> 소피아 누나 집에 진짜 귀여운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먼저 앵무새. 와, 앵무새가 있어요, 앵무새. 와! 뭔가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분위기 아니에요? 우와! <laughs>
뭐 잘라세요.
오!
이거 잘했죠?
우와! 앵무새 진짜 귀엽다.
귀엽죠? 걷는 것 봐봐요.
옆으로 걸어, 옆으로.
이 차 얘네 진짜 이뻐요.
오. 음. 어우, 똥냄새.
아무도 그냥 적응돼가지고 안 나는데.
빨리 도마뱀을 사랑하는 마음 가져봐봐.
<laughs> 맞아. 진짜 예쁘죠?
오, 올라왔어. 오, 와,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말 봤어. 오, 움직여, 움직여. <laughs> 오, 움직여, 움직여. 어떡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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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죠.
알겠어, 알겠어.
<laughs> 진짜 새로운 경험이네요. 오.
안녕히 가세요.
어, 나 잘 있어.
어, 안녕.
아, 오늘 이렇게 이십사 시간을 한번 츄리닝 입고 살아봤는데요. 와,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축구도 하고 바운스도 가고 뭐 수학학원도 가긴 했지만 또 소피아 누나 집 가서 너무 재밌었어요. 앵무새도 보고 너무 귀엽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너무 신나게 노느라 화장실을 못 가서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 죽을 것 같아요. 네, 빨리 인사를 드리고 화장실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학기에 적응 잘 하셨나요? 네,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그럼 저 빨리 뛰어갈게요.